형식 씨가 이천십 년이죠. 제국의 아이들로 데뷔를 해서 지금 벌써 십육 년 차입니다.
네.
그렇게 됐네요. <laughs> 열심히 해야겠.
와. 아니 그 좀 우리 그 업계에는 뭐 다양하게 이렇게 데뷔한 뭐 이야기들을 좀 하시지만 뭐 크게 나누면 이렇게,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좀 끼와 재능이 넘쳐서 자연스럽게 이곳으로 오게 된 분, 본인은 전혀 생각이 없었으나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이 운명에 이끌려서 온 분.
음.
형식 씨는 어떤 분입니까?
어, 저도 전혀 이쪽은 전혀 꿈 같은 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랑은 완전 다른 세계라고 생각을 했, 했는데 제가 어릴 때 이렇게 노맨이라고 불렀어요.
아 진짜.
엄마가 엄마가 <laughs> 엄마가 이거 해라 그러면 싫어, 뭐 저거 해라 그러면 싫어, 막 어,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막 이제 이거 고집도 엄청 많고.
도움. <laughs> 어. 어. 어.
약간 뭐 청개구리 같은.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래서 노맨이라고 부르시고 그랬었는데 유일하게 그래서 혼나고 막 이러다가 칭찬받을 때가 이제 친정 이제 할머니 댁에 갈 때 막 그 옛날 노래 그, 그 따라 불렀어요.
무조건 싫어.
어, 뒤에서 뒷좌석에서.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부모님이 아이고 우리 아들 노래 잘하네.
어.
<laughs> 칭찬받는 게 그런 게 유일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 이제 씨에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네네,
특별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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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내가 노래는 부를 줄 아니까 밴드부 한번 지원해 봐야지. 그래가지고 대회를 나갔는데 그게 이제 또 상도 받고 이제 이러면서 이제 어느 순간 캐스팅 그 명함을 주시는 분들이
아.
어.
예, 이렇게 시작이 됐어요. 연습하고 그래서 대회 나갔는데 갑자기 명함, 엄, 이게 뭐지? 그래서 엄마한테 갖다 줬더니 어머나 네가 가능성이 있나 보다 형식아 이제 이러면서.
음. 어쨌든 이게 그 가수의 뜻이 없었는데, 근데 또 이것도 이상해요. 열세 살 때 변성기 때 목 지키려고 묵언 수행을 했다고.
<laughs> 어 이거 어떻게 하셨지?
그러니까 가수의, 가수의 뜻이 없었는데 묵언 수행을 왜 한 거예요?
잠깐만. 예. 아니 어느 순간 그러니까 제가 변성기가 오기 전에 남자애들이 다 노, 여자 키의 노래도 가능해 하잖아요.
아, 하죠.
어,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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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티어스 부르고 막 그랬거든요.
어.
정인아 막 이런 초등학생 때.
어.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목이 쉬어 있는 것처럼.
아, 예, 예.
에, 그래서 아빠 나 목소리가 안 나와 그랬더니 뭐 목을 많이 쓰지 말래요. 그때 그때 다치면 그 목소리가 평생 간다고.
아, 맞아요. 그때 또 있어.
근데 이제 어릴 땐 그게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노래하는 걸 좋아하니까.
어.
그래가지고 막 변성기 왔을 때 해야 되는 방법 이런 거 막 궁금해서
어.
어, 찾아보고 하셨구나. 예.
찾아보고 그래서 목에 수건 두르고 자고 물을 많이 마셔야 된대요.
아, 진짜. 어.
그래서 물 많이 마시고 노래는 그냥 말도 잘 안
어. 아, 그럼 되게 그 시기를 과묵하게 보냈겠네.
가수할 것도 아닌데 <laughs> 사실은 뭐지?
어. <laughs>
뭘 저렇게까지 노력하지 싶을 정도로 사실 되게 과하게 했던 것 같긴.
어. 근데 어쨌든 내가 정말 좋아했던 거는 내가 가수의 꿈은 아니더라도 노래하는 걸 좋아했었네요, 그러면.
좋아요. 예, 맞아요. 예.
아. 이러다가 삼 년의 연습생 생활을 거쳐서 어, 스무 살 때 이제 제아, 마젤토브라는 곡으로 예, 이 데뷔를 하게 되죠.
아.
요게 마젤토브는 사실 그 이제 데뷔했을 때보다 그 이후에 화제가 됐던.
네네네네.
예.
아, 그렇죠. 그 사실은 원래는 저는 발라드를 되게 좋아해서,
어, 어.
네네.
예, 그래서 원래는 막 발라드 그룹을 하고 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게 이제 Friday, Saturday, Sunday를 하게 될 줄은 몰랐고
아, 와, 그래.
아,
Friday, Saturday, Sunday.
<laughs> 예, 기계음이 막 이렇게 돼 있는
마제톱.
아 맞아요, 터프.
그런 음악을 하게 될 줄 몰랐고 제가 춤을 추고 있을 줄 몰랐죠.
네. 몸집이 작아 녹두라는 별명으로 불렸기 때문입니다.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아, 동학농민운동이요.
아, 진짜 이건
이용민 아닌가요 혹시? 이용민 아닌가요 혹시? 아, 저, 아, 잠깐.
누구요?
어, 이용민 아닌가요?
이용민이요?
어, 왜 이용민 아니?
아니 오답도 나 이렇게 웃겨봤죠.
옛날에 약간 약간 느낌이 아, 약간
야, 이용민.
어, 이용민 아니에요?
야, 야.
최, 최.
지금에서야 이제 하는 말입니다만 이제 멤버가 아홉 명인데다가 파트 배분도 그렇고 광희 씨가 이제 그 당시에 와서 그 삼 초.
네.
맞아요.
아.
근데 우리 지금 형식 씨가 여기 메인 보컬이었어요?
어, 네, 사실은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파트가 오 초예요?
해프닝, 다른 사람 만나는 건 해프닝.
그게 다예요?
예.
어이?
아니 근데 메인 보컬이 오 초는 말이 안...
다른 사람 만나는 건 해프닝.
아니 메인 보컬인데 오 초는... 아니 그러니까 광희 씨가 삼 초인 거는 뭐 진짜 백 번 양보해서 멤버들 수가 많고 뭐 좀 그랬다 하더라도 아니 메인 보컬인데 오 초는 요거 조금 아니 왠지 동준 씨가 이제 동준 씨도 메인 보컬이죠?
네. 아, 근데 이제 의미가 없는 게요. 그러니까 막 메인 보컬이면 뭐면 그게 뭐 없는 게 사실은 그런 거의 동준이가 다 했다고 봐도 무방을 하고, 네.
네.
그래요.
거의 뭐 노동요라고 하죠. 예, 그냥 혼자서 일을 다 했기 때문에, 예.
아, 그러면 마제 마제토브에서 동준 씨는 얼마나 돼요?
어, 그냥 거의 제국의 아이들 앨범은 동준이가 다 했다라고 봐도 무방하시기 때문에, 예, 뭐 그냥 대충 주어, 주, 역할 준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아,
뭐 없으니까 넌 메인 보컬하고 넌 랩하고 그냥 이제 이거지. 뭐 그냥 동준이가 제국의 아이들이죠. 예.
아 그래서 오늘 좀 오래 이제 이렇게 또 형식 씨가 오랜만에 나온 김에 동준이 목소리로 거의 후유증이 돼 있으니까 한번 형식이가 거기를 한번.
한번 한번 살짝.
먹지도 못하는 술을 자꾸 마시고 관심도 없는 애들한테 자꾸 연락하게 돼. 아무렇지 않게 지내다가도 네가 쓰던 향수 냄새만 맡으면 왜 나만 자꾸 아픈 것 같아.
제발 돌아와줘 너무 힘들어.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아, 그러니까 내가 아니 그 뭐,
네.
아유 상무님 고맙습니다. 아유, 근데 업체에서 올라와 주시니까 너무 좋다.
아, 괜찮아요. 편안하게 즐기세요. 아, 괜찮아요. 편안하게.
예.
자, 쎄, 쎄. 자, 좋습니다.
아이.
받아주시고. 네, 후유증.
자, 그러면은 어, 후유증.
어, 잠깐, 후, 후유증이지.
예,
아유,
휴,
뭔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니.
휴유 휴유로 되어 있었어요.
아, 잠, 잘못했어. 잘못했어.
네.
나 순간 잘못했어.
상무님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좋네. 저는 이 후유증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좋아하시죠? 맞아요.
예.
이 지독한 후유증 음, 먹지도 못하는 술을 자꾸 마시고 관심도 없는 애들한테 자꾸 연락하게 돼.
오,
외로워서 그런가 봐 생각했는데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오,
그냥 하염없이 서글퍼져. 네가 떠나간 뒤 매일 나 혼자 남겨진 아픔이 싫어.
아, 목소리에 슬픔이 좀 있네.
오.
아, 예, 예. 제가 예.
들어보니까 톤이
슬픔이 있어.
조남지대 노래랑 딱 맞아요.
<laughs> 자, 우리 제아의 메인 보컬.
아, 진짜. 소리 괜찮아요? 좀 더.
아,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
멀어져가는 오후를 바라보다 스쳐 지나가 버린 그때 생각이 나. 이제 멈춰버린 화면 속에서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굿바이. 오래 머물러 주어서 고마워. 이 말이 뭐라고 그렇게 어려웠을까. 이젠 굿바이.
아, 제가 너무 떨려서 죄송해요.
야, 아니 메보 맞네.
야, 야, 너무 잘한다.
아니 메보 맞아.
와,
와, 제가 손이 벌벌 떨려가지고 아, 너무 죄송해요.
아니 메보가 맞.
야, 메보예요.
예.
아, 메보야.
제가 지금 그러니까 제국의 아이들 회사 오기 전에 잠깐 머물렀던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처음에 이제 저를 밴드 대회에서 캐스팅하신 분이죠. 그래서 저는 캐스팅이 됐고 거기에 있던 연습생 분들은 오디션을 보고 오신 분들도 좀 있고 이래서 어찌 보면 낙하산처럼 보일 수가 있고요, 제가. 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되게 그래서 저를 조금 멀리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연습생 생활도 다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그냥 다 서로 경쟁하고 편가르기 하고 어, 누군가는 왕따를 시키고 막 그런 게, 그래서 그냥 할 수 있는 게 어차피 나 혼자만 잘하면 되지. 결국 실력으로 승부 봐야 되고 혼자서 연습하고 혼자서 막 그냥 그래, 그게 익숙해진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제국의 아이들 회사로 왔는데 막 그 일평방 안에서 애가 안 나오는 거야. 밥도 안 먹고 그냥 계속 발라드만 부르고 있으니까 이제 형이 야, 너 혼자 왜 이러고 있어? 밥 시간 지났어. 이러면서 밥 먹었어? 이러면서 밥부터 먹자 이러면서 이제 저를 꺼내주기 시작했고, 제국의 아이들의 멤버들이 저를 또, 또 음지에서 양지로 <laughs> 그 지하에 있는 그 작은 그 곰팡이 냄새 나는 그 방에서 저를 또 꺼내서 밥 같이 먹고 장난도 치고 이러면서 이제 좀 다시 마음을 열었었던 기억이 있죠. 어, 저는 진짜 데뷔만 하면은 사실은 아 이제 막 일단 꽃길 일이 딱 열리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나 데뷔를 하니까 현실에 현실을 알겠는 거죠.
음. 아, 펼쳐질 줄 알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현실은 현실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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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글이구나. 와, 우와 이제 그래서 어 이거 안 되겠다 이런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나 봐요.
어.
되게 위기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뭔가 절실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이제 그래서 회사에 나 뭐라도 할 테니까 뭐, 뭐라도 뭐든 할 테니 시켜달라.
음, 음.
이제 그렇게 해서 까메오처럼 아니면 몇 초 나오는 단역 뭐 이런 거 해- 있는데 해볼래?
음. 음.
그래서 뭐 해볼래요. 뭐 뮤지컬 해볼래? 이러는 거예요.
음.
그러다가 이제 뭐 이거 해볼래? 이거 해볼래? 너 갑자기 군대 갈래? 이제 이런 <laughs> 그
어.
이제 시간이 다가왔으니까.
그게 아니요. 진짜 사나이.
아, 그거구나. 아, 나.
<laughs> 어항이 되게 벙벙해, <laughs> 벙벙해서요.
국기대요! 형님! 형님! 명 박형식! 그 어떠한 것도 다 이겨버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이게 에, 사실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실시간 뭐 검색어 이 순위가 있었던 때예요.
아, 맞아요,
그래서
아, 기억이 나요.
맞아요.
우리 그 박형식 씨가 갑자기 그 방송이 되고 나서 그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
포토 사이트에.
도대체 박형식이 누구야? 특히 놀라웠던 게 제아에 이 친구가 있었어?
<laughs> 맞아.
맞아요.
네.
제아에 박형식이 있었어?
맞아.
진짜 이런 반응이 정말 많았었어요.
제가 진짜 사나이를 아마 일 년 조금 넘게 아마 했었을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 상병 달고 이제 나왔었는데 나중에는 그런 꿈도 꾸더라고요.
어, 어떤 꿈이요?
재입대하는 꿈처럼.
<laughs>
음. 아니 제가 사박 오일을 그 진짜 사나이가 가장 힘들었던 게 한 달마다 그 부대마다의 그
음.
그치.
꽃이라고 불리우는 가장 힘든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훈련만 받으러 다녀요.
해요.
아, 마- 맞아요.
그러니까
얘기, 얘기
핵심적인.
예, 예, 핵심적인.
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막 갔다가 오면은 몸이 그냥 부서질 것 같거든요.
어. 맞아.
근데 그래서 그 백팩 있잖아요.
지치지.
네네.
그 이제 그거 딱 메고 이제 숙소에 딱 떨어졌어요. 그리고 오자마자 전 기절하거든요. 옷도 못 벗고.
어, 어.
그래서 딱 하고 있는데 갑자기 매니저님이 급하게 들어서 형식아 큰일 났다.
왜?
왜, 왜? 그랬더니 우리가 녹화한 테이프들이 다 날아갔대요.
어?
예? 진짜 사나이?
지금 그래서 바로 다시 들어가야 돼.
아이, 꿈이에요, 뭐야?
아이 그게 무슨 소리야. 그래서 아이 그러면 형, 형들은? 형, 형들 가신대?
어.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형들 이미 출발해서 부대 앞 다 가, 가고 있대.
어, 어.
그러면서 그대로 다시 짐 이렇게 메고 가는데 딱 깨는 거예요.
꿈이었어.
꿈인 거예요.
아우.
와, 제가 그런 꿈까지 꾸는 걸 보고 아 진짜.
와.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어.
<laughs>
어, 근데 상상만 해도
아.
네, 너무 아찔하지 않아요?
끝나서 집에 왔는데.
예, 아, 아찔하죠.
와. 아, 그러니까 인생이 이게 뭔가 그런 다 때가 있나 봐요. 형식 씨가 이제 진짜 사나이와 상속자들에 또 출연을 하면서
네네.
내 이름 기억해? 제국고 천연 안반수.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대? 대? 난 막내딸이다.
가자 명수가.
응, 오빠.
소위 말해서 박형식의 시대가 예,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 왜? 무슨 일인데?
네, 안녕하십니까. 순봉씨네 두부가게입니다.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골프 충전 완료.
발사 맞아!
이때 좀 현장에서 혼이 좀 많이 났다 그래요.
<laughs> 선, 선생님들이 워낙 많이 계시니까.
음, 음.
그리고 그때는 저도 어, 제가 뭐 연기 전공으로 사실 학교를 나온 것도 아니고 정말 그냥 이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제가 어, 배워, 배웠다 보니까 부족한 게 아무래도 그때는 많았죠.
아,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선배님들께서 제가 대사가 딱 끝나면 형식아, 너 그 대사의 그 그게 포인트가 뭐니?
어,
그러면 예?
어, 어 이거 누구 성대모사예요?
양희경 선배님.
아, 양희경 씨.
아, 어, 어, 아니지.
<laughs> 네.
아.
어, 이게 뭐니?
뭐니?
아, 어, 어.
어, 그러면 예? 그러면 말의 어떠한 이 대사를 쳐, 치는 의미, 이 대사가 주고자 하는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유, 예, 하는 이유 이제 이런 것부터 길다.
네.
응?
짧다 이제 이러면서 양현종 선생님.
그건 그건 누구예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뭐 응?
야.
말다, 응?
어.
짧다 이제 이런, 이런 거 알려주시고 그래서 아 그래서 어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사실은 배우, 예, 배우면서 혼나면서 배웠죠.
아하.
네.
그 사실은 이제 진짜 그것도 애정이 없으면 그렇게 안 해요.
맞아요.
아, 그럼요,
예,
그렇게 안
진짜.
예.
해요.
그거 누가 알려줘요, 그거를.
예. 그거 누가 알려줍니까?
진짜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대사의 고저, 장단, 이것을 네가 왜 지금 이 대사를 하는지, 잔음, 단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디테일하게 알려주신 거죠.
예. 음. 맞아요. 예, 장음, 단음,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참 그런 또 어, 있던 기본과 뭐 주변에 어떤 도움이 있으니까 또 지금 이 보물섬에 그럼요.
맞아요. 네. 그런 시간들이 쌓여서 오늘 이제 이렇게 이런 연기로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죠.
이게 또 그냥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 어리, 어렸을 때부터 그냥 야, 넌 거기에 재능 없어 알면서도 그래서 그 막 귀가 빨개지고 막 손이 막 덜덜 떨리면서도 잘하고 싶은 거예요. 이번 보물섬은 진짜 솔직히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 처음이었거든요. 이렇게 한계에 부딪힌 게. <laughs> 다른 요령 이런 걸 잘 몰라요. 그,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내가 잘하려면은 할 수 있는 게 열심히밖에 없더라고요. 예. 남들이 세 시간 연습하면 난 여섯 시간 연습하고, 예. 무식하게 뭐 열심히 한번 해보는 것 수밖에 없다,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이제 시간이 이렇게 흘러서 지금 이제 형식 씨가 삼십 대 초반이죠.
이제 서른다섯.
서른다섯.
네, 네, 네.
와, 이제 벌써.
삼십 대의 나는 좀 어떻습니까?
그래도 이제는 조금은 여유도 조금은 생긴 것 같고, 네, 네.
아, 예.
좀 스스로를 더 챙길 줄 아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네. 결국에 그냥 조금 제가 그리는 보물섬은 그게 다 같이 행복하고 다 같이 좀 사랑이 넘치는 그런 일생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가장 큰 목표거든요. 그 요즘에 제가 꽂힌 게 있는데 이 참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야, 박형식 넌 못해? <laughs> 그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나도 파이팅해서 나도 빨리 이렇게 해야지. 그런 또 동기부여가 되고 우리 멤버들이 잘 될수록 더 행복하고 이상한 그런 게 있어요. 예.